안녕하세요. 그날의 멍냥입니다. 오늘도 마음을 울리는 한 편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혹시 슬픔을 말 대신 행동으로 표현하는 강아지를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너무도 조용히, 너무도 길게 한 사람만을 기다려온 한 강아지의 사연을 전해드립니다. 익명의 사연자께서 보내주신 이야기입니다. 제목은 비 오는 날 우체통 앞에 앉아있던 강아지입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사랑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따뜻한 하루와 새로운 희망이 되어줍니다. 제가 그 아이를 처음 본 건 우연히 내린 봄비가 유난히 차가웠던 날이었어요. 회사 일로 지쳐 늦은 퇴근을 하고 돌아오던 길, 골목 어귀에서 축 처진 어깨로 앉아있는 강아지를 보았죠. 비에 젖은 그 작은 몸, 하얗던 털은 잿빛으로 변해 있었고 그 눈은 너무나도 쓸쓸했어요. 무심코 지나치려다 문득 멈춰섰습니다. 그 아이가 앉아있던 곳은 오래된 주택의 우체통 앞이었거든요. 그 뒤로 매일 그 아이는 같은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햇살이 내려도 꼭 그 우체통 앞. 처음엔 그냥 동네 떠돌이 강아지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자리를 떠나지 않는 아이의 모습에 마음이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은 밤늦게 우체통을 바라보며 낑낑 우는 소리를 들었고, 어느 날은 그 앞에 고요히 누워 잠든 모습을 보았죠. 결심했어요. 저 아이를 도와야겠다고. 작은 방석을 가져다 놓고 사료도 두었죠. 하지만 그 아이는 손을 내밀면 항상 뒤로 물러났어요. 아무리 불러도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어김없이 그 자리에 앉아있던 그 아이에게서 작은 무언가를 보았어요. 입에 물고 있던 낡은 엽서 한 장. 엽서엔 흐릿한 글씨가 있었고 그 위엔 작고 둥근 이빨 자국이 남아 있었어요. 전 근처 집을 수소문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 아이의 사연을 들을 수 있었죠. 그 집엔 할머니 한 분이 혼자 살고 계셨대요. 그리고 그 강아지의 이름은 하리, 푸들 품종의 여자아이였어요. 할머니는 우체통을 매일 열어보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대요. 아들이 멀리 타지에 살고 있었고 한 달에 한 번 편지가 오면 하리에게 제일 먼저 자랑하듯 편지를 읽어줬다고 해요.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동네 사람들이 다 아는 풍경이었다고 했죠. 하지만 몇 달 전 할머니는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셨어요. 하리는 그날 이후로 할머니가 매일 가던 그 자리에 앉아 편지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 엽서는 마지막으로 도착한 아들의 편지였다고 해요. 하리가 그걸 물고 다닌 건 할머니가 그 편지를 읽어주던 그날을 잊지 않으려는 마음이었겠죠.
전 그 이야기를 듣고 돌아오는 길에 눈물이 멈추질 않았어요. 작은 몸으로 그 아이는 매일 사랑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 이후 전 하리에게 조금씩 다가가기 시작했어요. 사료를 줄 땐 눈을 맞추며 인사했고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죠. 며칠 뒤 처음으로 하리가 제 손등을 핥았을 때 그 순간이 얼마나 따뜻했는지 몰라요. 하리를 데려오는 날 우체통 앞에 마지막으로 인사를 시켰어요. 하리야, 이제 괜찮아. 할머니 마음 내가 충분히 지켰어. 하리는 지금 저와 함께 살고 있어요. 우체통은 없지만 창문 앞에 엽서를 하나 붙여두었어요. 할머니가 그립거나 보고 싶을 때마다 하리는 그 엽서를 바라보곤 해요. 그리고 조용히 무릎에 올라와 긴 한숨을 쉬곤 하죠. 어쩌면 그 아이는 지금도 할머니와 대화를 나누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말은 없지만 그 눈빛엔 모든 이야기가 담겨 있거든요. 여러분도 하리 많이 응원해 주세요. 이 아이가 잘 지낼 수 있게 힘을 보태주세요. 오늘도 한 마리 강아지가 누군가의 마음을 대신 지켜내고 있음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사연도 들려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당신의 하루가 그 아이에게는 전부입니다. 그럼 전 이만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내세요.